미라클 모닝 아침 묵상, 약한 우리가 강해지는 길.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위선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한자로는 거짓 위에 착할 선자를 쓰죠. 즉, 선한 것인 것처럼 위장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치명적인 도덕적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대부분이 평소에는 나는 그런 죄는 짓지 않는다고 큰소리쳤던 도덕적 결벽주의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개혁을 하겠다, 부정부패를 척결한다, 새 역사를 만들겠다고 하면서 정의의 칼을 높이 드는 사람들의 늘 문제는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 개혁되어야 할 대상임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는 어떤 사람일까요? 목사는 자신이 하는 설교를 가장 먼저 자신이 들어야 하는 부족한 존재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참된 목자의 자격을 갖게 됩니다. 남편이 잘못했다고 사과할 때 아내는 비로소 남편을 존경하고 위하는 마음이 생기지요. 부모가 내가 한 말만큼 살지 못하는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자녀들이 제대로 크고 있지 못함을 인정할 때 그 자녀는 비로소 부모의 마음으로 몰입하기를 시작합니다. 약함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늘 인정하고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을 줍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뻔히 알면서도 속아주지만 자녀들은 그것이 고마워 결정적인 순간에 부모 편이 되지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은혜와 능력이 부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약함 속에서도 강해지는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저희 약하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저희가 약하지만 강해지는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약한 우리가 강해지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 연약함 가운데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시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